뭐 저도 지금의 이 국회 상황이 뭐 정치를 시작하면서부터가 아니라 제가 살아오면서 처음 경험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이거를 풀어나가야 될지 용산에서도 참모들하고 좀 많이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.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볼 것이고요. 뭐 영수회담을 해서 이런 문제가 금방 풀릴 수 있다면은 그건 뭐 열 번이고 왜 못하겠습니까? 그런데 <clears throat> 일단 여야 간에 좀 더 원활하게 좀 소통하고 이렇게 해서 국회가, 저도 대통령이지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국민들과 같이 국회를 바라볼 때 뭐 잘하고 못하고는 둘째 문제고, 이게 좀 정상적으로 이렇게 기능을 해야 되지 않겠나. 해야 될 본연의 일을 좀 해야 되지 않겠냐. 지금 뭐 인사청문회라든지 뭐 다양한 뭐 청문회들을 바라보고 있으면은 <clears throat> 좀 제가 이때까지 바라보던 이런 국회하고 너무 달라서 저도 좀 한번 깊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